그럼 오늘 알려드릴 테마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꿈의 신약이니까 일단 바이오겠죠? 전 세계가 백조를 훌쩍 넘기는 투자금을 싸들고 몰려드는 이 테마, 이천이십삼 년 이차전지보다도 시장이 커질 것이라 전망되면서 관련주들이 폭등을 앞두고 있는 이 테마는 바로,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백조 잭팟 터진 꿈의 신약, 놓치면 후회할 이 주식이라는 제목을 주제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짧은 시간 안에 폭발적인 수익을 안겨다줄 테마와 주요 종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엔 단기적으로 슈팅이 나와줄 확률이 높은 종목들도 보너스로 정리해드릴 거니까요. 한 부분도 놓치지 마시고 돈 되는 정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최근 영상에서 알려드린 종목들이 무서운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를 반증하듯 영상을 보신 많은 분들이 며칠 사이에 수익 인증 댓글을 한 화면에 다 담을 수 없을 만큼 이렇게 달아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이렇게 기쁜 소식 공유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큰 수익 내는 데 도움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으로 처음 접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 늘 마이너스이던 내 계좌가 바뀔까? 돈을 벌 수 있을까? 당연히 의구심이 드실 겁니다. 신뢰하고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도록 최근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종목들이 현재 어떻게 되었는지 확실하게 검증부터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역대급 호재 앞두고 있는데 주가는 너무 싼 이 주식 지금 알아두면 부자 됩니다라는 제목으로 제가 자, 사월 십육일에 업로드했던 영상입니다. 당시 케이뷰티의 긍정적인 전망을 소개해드리면서 top pick 종목으로 에이피알을 공유드렸는데요. 자, 에이피알의 차트를 잠깐 볼게요. 영상을 올렸던 사월 십육일이 이날입니다. 자, 이날이 사월 십육일 캔들, 그리고 요게 오늘 캔들이에요. 그러니까 영상을 올린 날 대비해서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온 거죠. 오늘 장중에 한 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으니까요. 근데 이거를 제가 구독자분들 모시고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엘리트 강사의 주식 공부방에 훨씬 더 먼저 알려드렸습니다. 자, 언제인지 한번 검색을 해보면 에이피알, 네, 보시면 날짜가 사월 삼일, 사월 삼일에 중기 수익 관점으로 알려드렸던 종목이에요. one pick 종목이라고 표현하면서 공유를 드렸습니다. 사월 삼일. 그러면은 사월 삼일부터 계산해보면, 자, 사월 삼일이면 이 캔들이거든요. 사월 삼일. 자, 그러면 이 캔들에서 여기까지 지금 상승폭이 이어지고 있는 건데 거의 이십 퍼센트가량 수익 구간을 가져가실 수가 있었던 거거든요. 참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다음은 자, 바닥에서 상승 시작한 이 주식 이제부터 폭등 시작합니다라는 제목으로 사월 십칠일에 업로드했던 영상입니다. 당시에 태양광 전망이 긍정적인 이유로 소개해드리고 top pick 종목으로는 한화솔루션 알려드렸었는데요. 자, 한화솔루션 차트를 확인해보면 이게 오늘이에요. 자, 오늘 사월 이십사일 장중에 십사 점 팔 퍼센트까지 슈팅이 나오면서 신고가를 아주 시원하게 돌파했습니다. 영상을 올렸던 사월 십칠일은 이날이니까, 자, 이 캔들이니까 여기서부터 벌써 이만큼 이후에 매매에 참고하신 분들은 큰 수익을 다 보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한화솔루션도 근데 마찬가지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날, 이날 장이 끝나고 나서 보신 거지만 공부방에 계신 분들은 언제 보셨냐면 영상을 올린 날 아침에 사월 십칠일 한화솔루션을 자, 오전 여덟 시 오십사 분 장 전에 공유를 드려서 이날 장전이니까 공유드린 날 일단 십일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오늘까지 계속 보유하셨던 분들은 이때부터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던 거죠. 단 오 거래일 만에 매매에 참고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어, 요즘 계속 소개하는 종목들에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서 드리는 말씀인데 그냥 종목만 받아가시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영상을 꼼꼼하게 보시고 제가 왜 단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는지 관점을 정확하게 파악하셔야 이후에도 꾸준히 수익을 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영원히 유튜브 할 거라는 보장도 없잖아요. 영상을 디테일하게 반복해서 보시면서 상승하는 종목들의 공통점을 익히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어, 에이아이 대장주, 에이아이 다음 대장주 이 기업 어마어마한 상승 나옵니다 라는 제목으로 제가 사월 십팔일에 업로드했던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원전의 전망이 긍정적인 이유에 대해 소개해드리고 top pick 종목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를 알려드렸었죠. 이후로 영상에서 알려드린 원전 관련주들 모두 다 우상향 흐름 보이고 있고, 자, 두산 에너빌리티 차트를 보고 있는데요. 오늘 자, 공유드린 날짜가 사월 십팔일이니까 이날이죠. 자, 이 캔들 이후에 이 조정 구간을 깨주면서 수익 구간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더 갈 거예요. 그리고 공부방에 아침에는 이 단타 매매하실 때 도움받으실 수 있는 종목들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어, 오늘 공유드렸던 것 중에 네, 자, 사월 이십사일, 사월 이십사일 대성하이텍 오늘이죠. 요거를 제가 아홉 시 삼 분에 대성하이텍 공유를 드렸는데요. 자, 분봉 차트를 보면 아홉 시 삼 분을 봤을 때 여기입니다. 자, 여기 아홉 시 삼 분, 그러니까 이 캔들이에요. 이 캔들. 그럼 여기서 했을 때 여기까지 한 번에 몇 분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순식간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종가 매매로 가져갈 만한 종목이 있는지 살펴보고 오후장에 보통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자, 사월 이십사일 오늘 블루엠텍을 두 시 일 분에, 오후 두 시 일 분에 공유해드렸죠. 두 시 일 분이면은 블루엠텍 차트를 보면 자, 뭐 이때예요. 이때. 이때 공유드려서 이후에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가 이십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 정도 올랐을 때니까 참고하셨던 분들은 오늘 본장 상한가 마무리 됐으니까 약 오 퍼센트 수익을 벌써 챙기실 수 있었던 거죠. 뿐만 아니라 뭐 아까 보셨던 에이피알, 한화솔루션처럼 호흡이 빠른 단타 매매 같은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 혹은 매매하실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스윙 종목도 분석을 하고 나서 공부방에 실시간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들어오시려면 요게 비용이 없어요. 무료입니다.
영상 시청 중이신 분들은 모두 들어오실 수 있고요. 영상 후반부에 무료 입장 방법 알려드릴 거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알려드릴 테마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꿈의 신약이니까 일단 바이오겠죠? 전 세계가 백조를 훌쩍 넘기는 투자금을 싸들고 몰려드는 이 테마, 이천이십삼 년 이차 전지보다도 시장이 커질 것이라 전망되면서 관련주들이 폭등을 앞두고 있는 이 테마는 바로 비만 치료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탄소 포집, 케이뷰티, 방산, 원전, 태양광처럼 여러분께서 꼭 공부해 놓으셔야 될 테마예요. 오늘 아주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비만 치료 테마의 전망이 긍정적인 이유에 대해 알려드릴 거고요. 다음으로 비만 치료 관련주 주요 종목들 어떤 게 있는지 정리해드릴 거예요. 마지막엔 오늘도 어김없이 가장 기대되는 top pick 종목 알려드리고 왜 가장 기대되는 종목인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만 치료 테마의 전망이 긍정적인 이유 첫 번째, 글로벌 비만 치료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만은 단순히 체중 문제가 아니라 당뇨병, 심장병 같은 심각한 질환을 유발하는 전 세계적인 건강 문제죠. 한국보건산업진흥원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약 이십오조 원여 규모였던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이 이천이십팔 년에는 오십조 원, 이천삼십 년에는 백삼십조 원까지 커질 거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한국도 비만율이 삼십육 점 칠 퍼센트로 꾸준히 늘어나면서 국내 시장도 점점 커지고 있어요. 이런 시장 성장 속에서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나 일라이릴리의 마운자로 같은 비만 치료제 신약이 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특히 위고비는 체중 감량 효과뿐 아니라 최근엔 노화 억제나 중독 완화 같은 추가 효능까지 발견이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품귀 현상을 일으키고 있어요. 이런 글로벌 열풍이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들에게도 엄청난 기회를 열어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장기적으로 봐도 이십오조가 백삼십조로 늘어나는 동안 좋은 기업에 투자해 놓으신다면 주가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비만 치료는 충분히 하나의 섹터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업종입니다. 자, 두 번째 편리함입니다. 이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위대한 제품, 혁신을 일으켰던 제품은 모두 인간의 편리함을 도왔습니다. 기존 비만 치료제는 대부분 주사제 형태였는데 먹는 비만 치료제로 변화된다는 게 굉장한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글로벌 제약사들이 괜히 먹는 약 개발에 사활을 걸고 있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 일라이릴리의 경구용 약물 오포글리프론은 임상 삼 상 결과를 앞두고 있고 화이자도 경구용 약물의 후기 임상을 시작했어요. 이런 기술 혁신은 복용 편의성을 높여서 시장 점유율을 빠르게 늘릴 수 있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단기 매매 관점에서도 관련 호재성 뉴스가 계속 늘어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규제 완화와 사회적인 인식 변화입니다. 이번에 노보노디스크 한국 법인에서 위고비의 십이 세 이상 청소년 사용 허가를 식약처에 신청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미국과 유럽에선 이미 청소년 처방이 허가된 상황입니다. 자연스럽게 국내 승인 가능성도 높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되면 청소년 비만율 증가와 맞물려 시장이 확 커질 수 있는 호재로 작용합니다. 게다가 주식을 안 하는 사람들한테도 퍼질 만큼 화제가 되는 위고비가 최고의 다이어트 약으로 사람들에게 인식되면서 비만 치료에 대한 관심이 사회 전반에 확대가 되고 있죠. 또한 미국에서는 비만 치료제를 만성질환 치료제로 포함하는 정책이 발표되면서 보험 적용 가능성도 커지고 있어요. 이런 정책적 지원은 비만 치료제 수요를 폭발적으로 늘릴 수 있는 강력한 촉매제가 됩니다. 단기적으로 이런 긍정적인 뉴스들이 계속 나오면서 비만 치료 관련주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해서 고조될 전망입니다. 자, 비만 치료의 전망이 대단히 긍정적인 이유 충분히 이해되셨죠? 그럼 이제 비만 치료 관련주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펩트론, 블루엠텍, 인벤티지랩, 큐라티스, 대봉엘에스, 디엑스브이엑스, 한미약품, 디앤디파마텍, 삼천당제약, 샤페론, 일동제약, 프로젠, 나이벡, 올릭스 등이 있어요. 우선 샤페론, 일동제약, 프로젠, 나이벡은 각각 독자 기술이나 파트너십으로 비만 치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어요. 프로젠 같은 경우 미국 기업과 주 일 회 경구용 제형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다음 한미약품은 한국인 맞춤형 약물의 페글레나타이드와 근육 손실 최소화 기술을 적용해서 이천이십칠 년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 디앤디 파마텍은 경구용 펩타이드 디디 공이 에스로 최대 십이 점 오 배 높은 흡수율을 달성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 자회사와의 시너지로 글로벌 진출 가능성도 굉장히 큰 회사예요. 다음 삼천당 제약은 경구용 약물 에스씨디 공오공육의 비임상 완료 후 임상 진입을 준비 중이며 경구제 트렌드로 상승세를 탄 이력이 있습니다. 다음 디엑스브이엑스는 경구용 치료제의 전임상에서 글로벌 삼 상 제품보다 우수한 결과를 발표하며 상승세를 탔습니다. 해외 학회 발표와 기술 수출 협상 소식도 기대가 되는 종목이에요. 다음 대봉엘에스는 지엘피원의 주성분인 리라글루타이드의 새로운 합성 방식 성공과 인도 제약사와의 위탁 생산 계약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뭐 꼭 아셔야 되는 건 아니지만 지엘피원이라는 거는 glucagon like peptide 원을 줄인 말이고요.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성이 되는 건데 지속 시간이 엄청나게 짧아요. 이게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입니다. 위고비의 핵심은 이 지엘피원과 비슷한 형태를 만들어서 지속시간이 오래가는 구조로 설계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혈당 상승을 완화하고 뇌를 밥을 먹은 것처럼 속여서 식욕을 억제하는 원리입니다. 다음 큐라티스는 엠알엔에이 기술 기반 경구용 비만 치료제 개발로 오늘 상한가를 갔죠. 초기 단계지만 기술력으로 주목을 받고 있어요. 근데 너무 소형주라는 거, 매매 관점으로 보면 미친 듯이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매물 출회가 잦아서 위험한 종목입니다. 다음 인벤티지랩은 경구용 비만약의 칠 일 지속 효과와 높은 흡수율로 주목을 받으면서 오늘 또 상한가 가면서 오십이 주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미국 비만학회 발표를 앞두고 글로벌 제약사와의 기술 이전 기대감도 커지고 있어요.
자, 펩트론은 독자적인 장기 지속형 기술 스마트 대포로 월 일 회 투약이 가능한 비만 치료제를 개발 중입니다. 일라이릴리의 경구용 약물 기대감으로 수혜를 입고 있어요. 자, 펩트론 차트를 잠시 보면 지금 역사적 신고가를 갈아치우면서 뭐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거치고 있죠. 이 종목은 제가 공부방에서 펩트론 자, 사월 십일에 사월 십일에 종가 매매로 펩트론을 공유드렸습니다. 요거 오후 두 시 사십일 분에 사월 십일. 자, 사월 십일이면 이날이에요. 자, 요 캔들입니다. 사월 십일. 그죠? 사월 십일. 이날 종가가 십이만 육천이백 원. 자, 여기서부터 이 최고가 십구만 이천 원까지 뭐 오 거래일 만에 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이거를 다 못 드셨다고 해도 이런 종목을 이런 시점에 매매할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이 찾아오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top pick 종목 소개만 앞두고 있는데요. 그 전에 아까 약속드린 무료 공부방 입장 방법 안내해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당연히 들어오실 수 있고요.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몰래 알려드렸던 단타 조건 검색식, 종가 매매 조건 검색식 설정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선물로 드릴 거예요. 누구나 따라서 조건 검색식을 설정하실 수 있는 영상을 제공해 드릴 겁니다. 이 사용해보신 구독자분들께서 수익을 통해 자 보시면 만들어주신 검색기로 토마토 시스템 십오 퍼센트 급등 먹었습니다. 오늘 검색기로 한 종목 잡아서 수익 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통해서 검증해주신 검색식인 만큼 매매하실 때 종목 고르기 어려워서 곤란하셨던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이번 기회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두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들이 쏟아질 다음 영상 놓치지 않기 위해서라도 일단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리고요. 공부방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영상 밑에 상단 고정 댓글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댓글에 이 링크 요거를 클릭하시면 제가 맞춤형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설문 페이지가 나옵니다. 일 분 안에 작성하실 수 있어요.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을 클릭하시면 응답 메시지를 통해서 공부방 즉시 입장 링크와 검색식 설정법 영상 링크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이 모든 걸 무료로 다 준다고? 요즘 세상에 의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감사하게도 이 공부방에서 오랫동안 함께하면서 수익을 내고 계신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직접 인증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뭐 종배 수익, 시초가 매매 수익 났습니다. 이 영상 보고 계시다면 고고싱입니다. 에스에이엠지 엔터 추천은 소름이었습니다. 공부방 알림을 보니 상한가를 갔네요. 수익 많이 챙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한화시스템 한화엔진 수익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리얼 후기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한번 들어와서 겪어보시면 왜 이런 후기들이 나오는지 여러분이 직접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입장까지 일 분도 안 걸리지만 이후에 입장하신 이후에 여러분의 주식 투자 인생은 큰 변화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드리는 top pick 종목 블루엠텍인데요. 가장 기대되는 이유가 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블루엠텍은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를 국내에서 독점 유통할 수 있는 기업입니다. 위고비는 글로벌 시장에서 품귀 현상을 일으킬 정도로 인기가 많죠. 한국에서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출시 이후에 빠르게 시장을 장악했고, 이번 십이 세 이상 청소년 처방 확대, 이 기대감으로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블루엠텍은 전국 병원과의 유통망과 냉장 유통 시스템으로 위고비의 안정적인 공급을 책임지고 있어서 시장이 확대되면 아주 직접적인 혜택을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즉각적인 매출 성장 가능성입니다. 인벤티지랩이나 디엑스비엑스 같은 기술 개발 기업들은 임상 성공과 상업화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블루엠텍은 이미 유통, 유통 중인 위고비를 통해서 바로 매출 성장이 가능해요. 한국의 청소년 비만 인구 증가와 위고비의 효과를 고려했을 때 블루엠텍의 매출이 크게 늘어날 거라는 전망은 매우 매우 합리적입니다. 그만큼 단기적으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줄 만한 촉매제들이 많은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블루엠텍의 훌륭한 사업 전략입니다. 블루엠텍은 단순히 위고비 유통만 하고 끝내지 않고요. 환자와 병원 대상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치료 접근성을 높이고 있어요. 이거는 청소년 비만 문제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높여주고 장기적으로 시장을 키우는 데 기여를 하게 될 겁니다. 게다가 블루엠텍은 노바티스 같은 글로벌 제약사와의 파트너십도 보유하고 있어서 향후 다른 비만 치료제 유통으로 사업을 확장할 가능성도 얼마든지 열려있죠. 제가 볼 때 이런 전략들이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되고 블루엠텍을 비만 치료 테마의 핵심 기업으로 만들 수 있는 이유들이라고 봅니다. 자, 주식 투자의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항상 어떠한 리스크가 도사리고 있나 체크하셔야겠죠. 우선 비만 치료제 시장은 경쟁이 치열하고 임상 실패나 규제 변화 같은 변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발에 직접적으로 뛰어들고 있는 기업들은 통제할 수 없는 악재가 작용할 확률이 높다고 봐서 블루엠텍을 드린 거예요. 이미 위고비의 유통을 통해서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갖췄으니까 통제할 수 없는 일시적 악재가 나오더라도 하방 압력이 다른 종목에 비해서 덜할 거라고 봅니다. 안정적이면서 매력적인 기업을 찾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려는 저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전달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블루엠텍 차트 보겠습니다. 오늘 이백일선 저항까지는 뭐 충분히 가주겠다. 재료가 좋아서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아예 이 이백일선 장기 이평을 뚫어버리고 상한가 마감을 했는데요. 이전 하락 파동이 보면 이 상승 파동에 비해서 이전 하락 파동이 그렇게 길지는 않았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완만하게 바닥을 만들면서 매물대를 소화했다는 점. 그리고 오늘의 기준봉이 만들어지기 전에 보시면 이 거래량 거래대금이 완전히 말랐었고, 그나마 의미 있는 거래량 거래대금이 털었을 때 거래량을 보면, 자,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솟았잖아요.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요때를 확인해보면 전부 다 이 이백일선 저항, 이 이백일선 저항에 도전할 때 그 부근에서 나왔었는데 오늘 그 저항을 뚫어냈다는 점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여겨집니다. 상승에 대한 조정을 보시면 이 기준봉 바디의 중심값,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기준봉이 만들어지고 나면 이 중심값이 가장 거래가 활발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 자, 이 중심값을 지켜주면서 밑으로 빠지지 않고 소화를 잘하고 또 한 번 돌파 시도가 나온다면 그 이후에는 상승폭이 나왔을 때 크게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차트상으로도 주의 깊게 볼만한 이유가 충분합니다. 이제 마무리로 초단기, 일단 내일 당장 주의 깊게 볼만한 테마주들 짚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에 조선주들 제가 실적 발표 앞두고 있으니까 주의 깊게 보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조선주를 짚어드렸었죠. 그리고 특히 그때 현, 현대힘스 최근에 끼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넥스트레이드에서 십 퍼센트가량 시세 분출이 나왔습니다. 이 실적 서프라이즈가 터지면서 오늘 조선주가 전체적으로 강했어요. 내일도 강한 흐름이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조선주 주의 깊게 보시고요. 그리고 다음은 콘텐츠 관련주들, 한덕수 권한대행의 대선 출마가 확정될 경우 시세 분출 가능성이 있고 정책 관련 소스가 많이 나왔었던 테마라 가볍게 여기 이렇게 적어놓은 목록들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 언급드리는 종목들은 수급이 들어올 경우에 크게 분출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반드시 관심 종목에 편입해놓고 지켜보시기 바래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구독자분들 위해서 중요한 공지사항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엘리트 강사가 브이아이피 멤버십으로 종목 리딩 서비스를 해주는 유료 콘텐츠는 없냐라고 문의를 주시는데요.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공부하자는 명목으로 개설한 공부방에서 종목 공유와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이기 때문에 저도 전업 투자자가 주된 수입원인 상황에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예상 수익률 이런 것까지 신중하게 하나하나 다 케어를 해드리려면 저는 매매를 포기해야 됩니다. 그러기에는 유튜브 수익으로 제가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물론 매매에 좀 익숙하셔서 시점 판단이 가능하신 분들은 늘 제가 그래도 고심해서 종목을 공유드리기 때문에 수익도 잘 내시고 인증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지만 뭐 핸드폰으로 아무것도 못 보고 단순 매수 매도만 하시는 분들이나 매매에 집중하기 어려운 분들, 또 그냥 아직까지는 너무 어려운 분들, 그래서 못하고 계신 분들도 많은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희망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구독자분들은 아시고 계시지만 제도권 전문가 출신이잖아요. 이런 제가 금융위원회에 정식 신고된 국내 최우수 프리미엄 투자 플랫폼만을 고집스럽게 선별을 해서 제휴를 맺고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스스로 혼자 매매를 책임지고 하기에는 너무 막막하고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제휴 맺은 플랫폼들 모두가 무료 체험 기간을 통해서 서비스를 비용 없이 제공을 해드리고 누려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덧붙여서 저희 채널과 제휴사는 건전한 투자 문화 조성을 위해서 함께 힘쓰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뭐 비상장 주식, 코인 사설 거래소 권유 이런 거 절대로 하지 않고 있고요. 많은 유튜브 채널에서 판매하는 에이아이 검색기, 검색식, 자동 매매 프로그램 같은 것들 이런 거 판매도 일절하지 않습니다. 최근에 유독 뭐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 유명인들, 뭐 제가 유명한 사람은 아니지만 저도 사칭이 늘어나고 있기도 해서 이 사칭 관련 문의와 제휴사 문의 이런 것들을 아래 고정 댓글 문의 링크, 여기 이 공부방 입장 링크 아래에 있는 링크 통해서 자유롭게 문의를 주시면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뭐 나는 그냥 엘리트 강사가 운영하는 공부방에서 받는 정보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안 하셔도 되고요. 설문 작성해 주시고 아까 안내해드린 대로, 그리고 받는 응답 메시지 바로 입장 링크를 통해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